박준호 인사드립니다. 주말 오후 시간이라 많이 바쁘실 텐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인근에 계시는 소상공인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아서 몇 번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이번 선거가 너무 중요해서 이런 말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주차장도 만들고 주차장 만드는 걸 지원하고 또 횡단보도도 만들고 경로당도 만들고 수도 없이 많이 만들었는데요. 그 중에 의미 있는 한 가지 얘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좋은그린 아파트 앞에 인도를 만들었습니다. 인도가 없는 곳에 수많은 차량들이 주차되어 있었고 그 길을 걸어다니는 초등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날 아침 일찍 전화가 왔습니다. 첫 마디에 내가 니 이런 거 하라고 도의원 시킨 줄 아나? 인도 만들라고 도의원 시킨 줄 아나? 저한테 항의 전화가 수도 없이 왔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차와 차 사이를 다니는 것이 너무 위험해 보여서 우리 차를 몇 대 주차하는 것보다 아이들이 걱정 없이 다니는 그 길이 더 소중했습니다. 그날부터 일주일 동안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제가 삼백 미터가량을 가야 되는데 이백오십 미터가량에서 멈추었습니다. 도저히 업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사무소에서 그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형님, 형님 손주가 있습니까? 형님 손주가 그 길을 가방을 메고 아무 걱정 없이 걸어가는 그 뒷모습을 볼 때 형님이 주차하는 그 수많은 차들과 그 가치를 비교해 볼 때 가치를 비교해 볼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훨씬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양보하지만 제가 재선이 되면 이 인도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들려오는 얘기는 니 안 찍어줄 거다 했습니다. 니 재선되면 인도할까봐 안 찍어줄 거다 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일개 몇 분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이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언제라도 걱정 없이 학교로 갈 수 있는 그런 통학로 박준호가 만들어내겠습니다. 지역마다 아이들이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박준호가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의원이 된 이후로 저에게 수많은 민원이 왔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저에게 오는 민원은 대부분 하다 하다 안 되면 오는 민원이 대부분입니다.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듣습니다. 한 시간이 됐던 두 시간이 됐던 끝까지 듣습니다. 그리고 함께 공유합니다. 공무원들에게 가서 제가 대신 사정합니다. 제가 대신 미안하다 한 번만 달라. 그것이 시민을 위한 정치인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도의원이라고 제가 배지 달고 단 한 번 그들 버린, 버린 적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심부름꾼이요, 여러분들의 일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미안하다 부탁하고 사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함께 왔습니다. 사 년간 열심히 일했습니다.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 관계에서 열거하지 않겠습니다. 경로당 지을 때도 제가 골백 번 사과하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미안하다고 부탁을 해도 언제나 제 가슴은 뜨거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좀 지켜주십시오. 박준호가 열심히 일했고요. 제가 박준호가 앞으로 어떻게 일할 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동도 마찬가지지만 주차장 문제부터 해결하겠습니다. 저는요, 길에 차가 있는 게 싫습니다. 그래서 공영, 공공주차장을 확대해서 주차 문제부터 제일 먼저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일자리부터 해결하겠습니다. 청년 일자리 기업을 유치하고 경상남도의 경제환경위원장이 나서서 김해의 기업들을 유치해서 청년 일자리부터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만들어서 시집장가 보내고 우리 청년들이 이곳 김해에서 살기 좋게 할 수 있도록 박준호가 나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결혼식장 만들 때 이런 생각했습니다. 결혼식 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 결혼식 못한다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제가 공공결혼식장 주촌에 만들자고 할 때 김해시하고 협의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결혼식장에 더 멋있게 만들어서 일반 결혼식보다 더, 더 좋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더 살기 좋은 김해, 더 살고 싶은 김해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의원 한 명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박준호 한번 지켜주십시오. 박준호를 위해서 전화 한 통화해 주십시오. 이제 다가오는 선거에 저 박준호 한번 지켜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나서서 박준호 도와주는데 박준호가 언제 어디에 가나 부끄럽지 않도록 언제 어디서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저는 배움이 부족했습니다. 저는 야간대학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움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언제나 공부하고 싶습니다. 언제나 책을 읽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젊은 청년이나 우리 젊은 아이들이 언제라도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스타 강사가 강의하는 강의를 들을 수 있는 통합학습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배움에 있어서만큼은 가난하거나 잘 살거나 그런 것과 관계없이 누구라도 배울 수 있는 그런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요, 누구라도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세상 박준호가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정치가 어렵거나 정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시장을 뽑는 것은 투표하는 시장이 뽑는 것입니다. 도의원을 뽑는 것은 투표하는 시민이 도의원을 뽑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정당을 보고 투표한다면 수많은 정치인은 정당에만 줄을 설 것입니다. 정당에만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박준호처럼 일 열심히 하면 또다시 선택받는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증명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준호 지켜주십시오. 박준호 그은의 반듯한 정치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박준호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